입만 산자와 자신감이 있는 자의 대결.
아니 나 너무 재밌는데 왜 다음 참가자 왜?
형이 보면 아시겠죠? 이제 누가 들어올지. 송경민 선수 들어와 주세요.
얘는 잠깐만. 파이터100 시즌1에서 우승했던 체육관 알바 아니야?
파이터라면 솔직히 뭐 김수철 선수든 이정현 선수 다 이길 수 있다고 해요. 안녕하십니까.
이게 누구신가?
아, 우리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제가 최근에 경민이랑 운동한 적 있거든요. 2, 3주 전쯤에 운동했는데 또 실력이 또 많이 올라왔어요.
살이 좀 찐 것 같은데요?
살이 5kg 정도 쪘습니다.
억지로 지금 찌고 있는 거예요?
아니, 여자친구가 생겨서 살이 쪘습니다.
바로 얘기가 나오잖아요. 얼굴 살이 좀 찌신 것 같은데 여자친구 생기니까 바로 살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충고를 해드릴까요? 여자친구 헤어지세요. 주변에 여자가 있는 거를 아버지도 두려워하시는 거죠. 남자는 진짜 이게 여자친구 없어야 다 세집니다, 확실히.
자, 여자친구가 너 운동 그만둬 라고 한다면?
저는 일단 확실히 말해둔 게 공동 1순위라고 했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버려야 돼. 여자친구를 버릴 것이냐, 위승배 감독님을 버릴 것이냐, 둘 중에 한 명은 버려야 돼.
아, 이렇게 하면 당연히 위승배 감독님 버리지.
아, 이것도 모르니까 봐봐.
근데 저는 약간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프로파이터 가면 어떤 체급에서 뛸 생각이세요?
밴텀 생각.
밴텀 60kg대. 혹시 내가 이 사람은 지금에도 잡을 수 있다. 이제 밴텀은 양지용, 박재성, 김수철.
박형근도 있고요.
네, 박형근도 있고요. 네.
제가 기량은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 100초 싸움이니까 100초 싸움이면 충분히 다 해볼 만하다고.
김수철이 나와도?
<laughs>
만약에 이정현 선수랑 붙으면 뭐야, 다 자신 있다더니.
파이터라면 솔직히 뭐 김수철 선수든 이정현 선수 다 이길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양지용으로?
예? <laughs> 상금을 안 주시겠다는 말 같.
아, 네, 저희는 그런 마음입니다. 절대 주지 않겠다.
너 잘하잖아.
남의 지갑에서 돈 빼오는 게 쉬운 줄 알았어?
그럼 우리 송경민 참가자 오늘 얼굴 봐서 좋았고요. 시합 나보겠습니다.
인증된 실력으로 프리패스를 받은 송경민 참가자.
안녕하십니까. 파이터 100 챔피언 송경민입니다.
말을 엄청 잘하던데 여기 오니까 또 말을 못하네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이게 컨셉인가 봐. 아이, 새끼들 다 비 오는 날에 먼지 나듯이 한번 맞자 막 이러더니.
왜 그러는 거예요? 저희는 별로예요?
아닙니다. 사실 박형근 관장님이 대본을 좀 짜주셨어요.
근데 이에 맞서는 상대도 만만치 않습니다. 김원준님입니다.
아우, 얘도 뭐 문신이 그냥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킥복싱은 대회 안 나왔습니까?
3번 나갔는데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온 24살 김원준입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네.
엄청 멀리서 오셨네요.
네.
근데 지금 여기 무직으로 되어 있는데 일을 안 하시나요?
원래 낚시배에서 일했다가 지금 그만두고 놀고 있습니다.
낚시배에서 뭐?
손님들 낚시 잡는 거 어항에 넣어주고.
파이팅 이뽀 아닙니까?
레슬링을 엘리트를 하셨어요?
중학교 때 선수 생활 했었어요.
뭐 그레코에서 하셨어요? 아니면은 두 개 다?
두 개 다 나갔어요. 입상은 못했는데 동메달전 때 떨어졌어요.
근데 또 킥복싱도 2년을 하셨어요. 킥복싱은 대회 안 나갔습니까?
3번 나갔는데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한겨울에 이 또 맨발로 슬리퍼 신는 그게 또 쉽지 않거든요.
와우. 근데 얘는 한겨울에도 슬리퍼만 신고 다녀요. 오늘 촬영이나 이거 신는 거지?
그죠? 얘도
조금 실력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오. 자, 네, 그대로 하시죠. 그대로 하시죠.
괜찮습니다. 더 보여주십시오.
혹시 레슬링을 조금 저는 보고 싶은데 그냥 태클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 오, 네. 자세는 뭐 엄청 나쁘진 않아요.
자, 상금을 타시면 어디에 쓰실 겁니까?
여자친구한테 가방 하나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아니고 여자친구요.
아들 키워서 지 여자친구한테 가방을 사준다는 내 아들을 보는 부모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엄마, 내가 미안해.
<laughs> 만약에 지금 74kg니까 밴텀급 선수들이나 페더급 선수들이랑 싸워야 되거든요.
네.
박찬수, 뭐 박형근, 세르게이 최, 뭐 양지용 자신 있습니까?
양지용.
프로 선수도 사람이니까.
뭐라고 이 새끼.
혹시 붙고 싶은 프로 있어요?
박형근.
거기서 제일 만만하다.
아, 아니요.
자, 그래도 이런 프로그램 이제 처음 나오시는 거니까 준비 열심히 하시고.
더 파이팅의 입보를 닮은 참가자, 과연 실력도 파이팅이 넘칠지.
딱 봐도 보이죠? 파이팅 포스가. 김원준 선수도 운동을 좀 했죠?
합기도는 한 10년 가까이 했고 레슬링은 한 3년, 킥복싱 한 2년 못되게 한 것 같습니다.
송경민 선수 어떻습니까?
저는 복싱 1년밖에 안 했는데 마음가짐은 또 변하지 않기 때문에 KO로 때려 눕히겠다.
김원준 선수는 우리 송경민 선수의 영상이 많이 있잖아요, 유튜브에. 보셨나요? 어때요?
조금 친다? 이 정도.
조금 쳐주겠습니다.
체육관 알바와 낚싯배 알바의 싸움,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둘 다 복싱이랑 킥복싱이라.
킥, 킥, 파이!
오, 역시 킥으로 시작하네. 와.
타이밍 좋았어.
타이밍.
브레이크!
잘하네.
파이!
와, 레슬링 좀 하네.
후두 조심! 브레이크! 스탑! 파이!
경민이 좀 노련해.
아, 김원준 참가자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회축을.
바로 중심을 잃었어. 오, 들어갔어. 주름이가 태클 방어를 좀 잘 하다 보니. 오, 들어갔어. 둘 다 누굴 만나도 이겼을 텐데 오늘 만나가지고. 아, 많이 노련했어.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집중. 이번 경기는 1인 드로우, 2인 블루로 블루코너 승리입니다.
알바생들의 대결, 체육관 알바 송경민 참가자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얘는 실력이 계속 쭉쭉 느는 것 같아.
자, 우리 난 프로 경기 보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뭐 경민이 시합이야 저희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하면서 많이 봤지만 너무나 멋있게 잘 싸워줘가지고.
누굴 만나도 둘 다 이길 것 같은데 아, 좀 빨리 만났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엄청 잘 싸웠는데 좀 아쉬운 장면이 하나 있었죠. 회축을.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중심이 안 잡혀가지고.
어떻습니까? 섞어보니까.
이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게 타이밍 태클도 좋으시고 타격도 나쁘지 않으시고.
아까 레슬링 태클 처음에 걸 때는 진짜 타이밍이 예술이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너무 잘했어요. 저는 경민 씨가 의외로 많이 노련해졌다. 어떻게 이런 상대를 어떻게 싸워야 된다는 거를 조금 본능적으로 아는 건지 머리로 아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는 것 같았어요.
아, 우리 김원준 씨 좀 아쉬울 것 같은데 어때요?
운동 좀 연습 좀 하고 나올 걸.
다음 시즌 꼭 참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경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솔아, <laughs> 너 이제 진짜 돈 뽑아와야겠다. 얼른 갔다 와.
와.
야, 이번 참가자는 내가 볼때 안 봐도 프로파이터랑 붙여도 될 만한 사람이 나왔네.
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저도 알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친구는 좀 반칙이긴 하죠, 사실.
아니 뭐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아, 문홍이 형이 자기 시합을 안 잡아줘가지고 지금 권아솔 돈 삥 뜯으러 왔다 이런 얘기 있는데 한번 불러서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좋습니다. 한운성, 민성식 선수 나와주세요.
얘는 방과 후 우승자 아니야? 아, 얘는 반칙이지.
파이터100 룰이기 때문에 맞짱 분위기인데.
아우, 맞짱도 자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고세 얼굴이 더 잘생겨졌네요.
감사합니다.
방송을 한번 했던 친구라 이런 말투나 이런 게 자연스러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남 아산에서 온 19살 한운성이라고 합니다.
아주 특이한 전적을 갖고 있으시죠. 방과 후 우승.
펀치 굉장히 세지만 그냥 해볼만 합니다.
로드FC에서 프로 경기 제의가 아직 안 와서 프로그램에 한 번 더 출연해서 재밌는 경험 만들고 싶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조금 좀 데뷔가 조금 늦어지긴 하네요.
네, 조금 늦어지고 있어서. 그리고 제가 대학 입시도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여기 문홍이 형한테 여기 영상 편지 한번.
저기 회장님 저 데뷔 좀 시켜주십시오. <laughs> 프로 뛰면은 라이트급 뛸 생각입니다.
체급이 어떻게 됩니까? 그럼 만약에 이제 붙게 된다면 내가 가장 이 정도는 이길만 하다 하는 선수가 있습니까?
프로 데뷔를 하면은 그래도 undercard 선수들부터 잡고 올라가야 되니까 김민영 선수나 좀 올라가면 김산 선수 한번 붙어보고 싶습니다.
아, 근데 여기냐면 실력은 사실 뭐 말할 게 없어요. 너무 잘했고.
알죠. 5분 3라운드가 아닌 파이터100 룰이기 때문에 약간 저희 맞짱 분위기인데 괜찮습니까?
아우, 맞짱도 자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뭐 방송을 해보신 경험도 있고 본인이 제일 잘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이런 게 있어서 약간 선수 같은 느낌이 있어요 지금.
있어. 좋습니다. 우리 한운성 선수는 뭐 시도 볼 필요가 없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얘는 권아솔 1,000만 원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겠다. 이 한운성 참가자의 상대는? 어? 야, 몸이 운동한 몸인데?
격투기 선수랑 몇 번 싸웠는데.
현피예요.
민성식 씨도
8월 달에 참가했었습니다.
그죠, 나왔었죠?
나왔어요.
오디션에 나왔었죠?
제가 그때 풀 스파링인지 모르고 그냥 생각 없이 왔다가 아, 이게 사람들 맞는 거 보니까 너무 순간 좀 쫄아가지고 <laughs> 약간 좀 적극적으로 그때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생각해보니까 너무 아쉬워가지고.
일단 길거리 싸움은 져본 적이 없다고 적어주셨네요.
일반인이랑 싸워선 져본 적 없는데요. 이게 격투기 선수랑 몇 번 싸웠는데 좀 많이 맞았습니다.
격투기 선수랑 싸웠다고요?
네, 그러니까 프로 선수는 아니고 이게 아마추어.
어디서 싸우셨어요?
그 옛날에 그 카페에 있었는데 그 파이터 클럽 카페인가 연락해가지고.
현피예요, 현피.
네, 현피.
와.
좀 왜소한 편이라 가지고요. 은근히 무시 같은 걸 좀 많이 당해서 약간 좀 그런 게 있나 봐요. 약간 좀. 예.
저도 약간 그런 연관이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저도 학폭에 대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저는 학폭까지는 안 당했어요.
<laughs> 아, 이게 제 경험을 말하는 게.
야, 아솔아, 아니라잖아.
아, 제가 일찍 알았으면은 더 빨리 배웠을 텐데 좀 아쉬워요, 그게.
좋습니다. 섀도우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신 거 치고는 주먹을 <laughs> 배우셨습니까?
5개월 배웠는데.
네.
야, 소라, 아 배웠다잖아.
아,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프로 선수와 현피를 뜰 정도로 두려움이 없는 민성식 참가자.
우리 민성식 선수는 몸이 엄청 좋네요.
평상시에 약간 좀 무거운 걸 많이 들어가지고 일 때문에.
우리 한운성 선수.
네.
프로파이터라고 해도 사실 할 말이 없죠, 이분은. 근데 데뷔만 안 했을 뿐이지.
아니 뭐 이미 시작도 전에 막 밑밥을 깔아.
저 센 애들 데리고 올 거예요. <laughs> 센 애들로.
민성식 선수는 상대가 몸무게도 많이 나가고 지금 현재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거기서 우승을 한 친구란 말이죠. 혹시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부담스러워요.
포기하셔도 됩니다.
네, 아유, 포기는 안.
운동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MMA 5개월 정도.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8년 <laughs> 했습니다.
이거 매치가 약간
며칠 누가 짜왔죠?
아니, 우리 민성식 선수는 상대방이 도망갔어요. 그리고 한운성 선수도 상대가 도망을 갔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매치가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러너 매치다.
네.
근데 진짜 중간에 뭐 경기 중간에 혹시나 내가 좀 다칠 것 같다, 포기하고 싶다 하시면 언제든 중단시키셔도 돼요.
아, 예.
알겠죠?
20세 우승자 대 30세 건설업자의 대결 2030 매치 지금 시작합니다.
오, 처음부터 들어갔어.
와, 게임이 안 된다.
와. 오, 태클.
안면이 조심. 더블로 조심. 안면이 없어. 액션!
아, 근데 이거 못 끝내네, 끝내.
액션!
바디 하나만 지금 들어가주면 되는.
그니까. 그걸 못 때리네.
와, 버티네 저걸. 그러니까 아직은.
판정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3대0 블루 승입니다.
한운성 선수 승리했습니다. 아, 그래도 끝까지 버틴 민성식 선수, 아, 깡 하나는 인정입니다. 대단했어요.
아니 근데 중간에 스탑을 외칠 수도 있는데 포기 안 하고 계속 맞으시다가 그래도 몇 개 받아치셨거든요.
아, 포기하면 쪽팔리니까 그래도 끝까지 해야죠.
심판분들도 이렇게 확인을 하잖아요, 계속. 네. 아마 눈이나 이런 걸 체크를 했을 거예요. 근데 공격성이나 이런 거 계속 유지를 하니까 스탑을 안 시킨 거거든요. 뭔가 싸우려는 의지가 보였던 거죠.
근데 또 경기 중에 아솔이가 게임을 안 끝낸다고 좀 뭐라 했어요.
아, 근데 이거 못 끝내네, 끝내.
안 끝내더라고. 안 끝낸 거예요? 아니면 못 끝낸 거예요?
게임을 못 끝냈다 보다는 제가 좀 더 즐기고 싶었어요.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항상 이제 3분, 5분 이렇게 게임 하다가 갑자기 딱 100초 이렇게 하려니까 좀 짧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100초라도 짧은 시간이라도 좀 더 길게 느끼고 싶다 해서 좀 더 이제 보면서 치고 그랬습니다. <laughs>
아, 악플 X하는 것 같은데? 악플 존나 하는 것 같아. 아, 저 새끼 너무 잔인하다고.
다음 매치가 우리 또 한운성 씨 기대가 됩니다. 우리 민성식 씨가 어떻게 도전해 보셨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도전하실 건가요?
아, 도전. 근데 좀 비슷한 수준에서 하고 싶은데.
아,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했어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멋진 모습을 보여준 두 참가자의 경기를 끝으로 예선전이 모두 끝났습니다. 예선전에서 승리한 강자들만 남은 세미파이널. 이들 중 단 8명만 프로파이터와 겨루게 되는데, 다음 편 예고!
제가 입식만 하다 보니까
그 입식 잘하신다고 했는데 입식으로 받아보겠습니다.
얘기부터 꺼내는지 모르겠네.
그렇지. 받아쳐. 그렇지. 오케이, 좋아.